홍명보의 감독 자질 논란이 점점 더 거세지는 와중에 다시 한번 엄청난 폭로가 등장하고 말았다. 현재 한국 축구의 모든 후배들이 홍명보의 사퇴를 압박하고 있지만 그는 미동도 하지 않았고 결국 해외 축구의 아버지라고 불리는 박지성이 이천십사 년 월드컵과 관련해 충격 폭로를 한 상황이다. 런던 올림픽에서 한국 축구 최초로 올림픽 동메달이라는 성과를 이뤄냈지만 이천십사 년 브라질 월드컵에서 비교적 쉬운 조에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일 무 이 패라는 충격적인 결과를 얻은 홍명보 감독. 사실 이전부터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 대한 우려는 있어 왔었는데요. 특히 홍명보 일기에서는 취임 후 한참이 지난 이천십삼 년 구월에서야 아프리카의 약체 아이티에게 겨우 일 승을 거뒀으며 중국과 일본에게는 무승부와 패배를 하는 무기력한 모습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이에 이천십삼 년 당시 너무나 부진한 평가전의 성적에 감독 교체론이 강하게 돌았지만 홍명보 감독은 히딩크 감독도 평가전에서 오 대 영으로 지고 오 대 영 감독이라는 타이틀을 얻지 않았느냐. 대표팀을 열심히 훈련하고 있으니 국민들이 걱정할 건 없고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다라고 하였습니다. 하지만 그 이후 이천십사 년 월드컵에서 상대적 약체로 불리는 벨기에, 알제리, 러시아를 만나 처참한 성적을 낸 홍 감독은 월드컵 경기가 끝난 후 이번에 운이 없었다고 변명하면서 빠져나갈 구멍만 찾기 일쑤였습니다. 특히 전문가들은 홍명보와 히딩크를 비교하면서 이러한 말들을 남겼는데요. 히딩크 감독은 강팀과의 경기를 하면서 오 대 영으로 졌지만 홍명보호는 아이티, 중국과 같은 약팀과의 경기를 하면서도 팀의 문제를 찾지 못하고 무전술로 전부 일관했다. 결국 이러한 과정들이 역대 최악의 성적을 만든 것이지만 결과보다 과정을 중시한다던 홍명보 감독은 결국 과정도 챙기지 못하고 결과도 챙기지 못했다. 히딩크와 비교하는 게 미안한 수준이라고 비판했었는데요. 이와 같은 이유로 이번 축구협회에서는 외국인 감독을 선임한다고 신나게 언론 플레이를 하였으나 결국 또 같은 결과가 나오자 축구팬들은 물론 축구선수들까지 비판에 크게 가세하고 있습니다. 박주호 전력 강화위원은 언론을 통해 전혀 합의되지 않은 독단적인 감독 선임이라고 비판했고 이영표 또한 자신은 전혀 몰랐다면서 비판했죠. 그런데 여기서 이천십사 년 월드컵 당시에 대해 박지성이 내놓은 폭로가 화제인데요. 홍명보 감독이 외국인 코치 선임을 위해 유럽으로 출국한다고 전해지자 박지성은 작심한 듯 말을 이어갔습니다. 이천십사 년 월드컵 전에도 외국인 코치를 선임한다고 몇 주씩이나 유럽에 있었지만 결국 좋은 외국인 코치를 선발하지 못했다. 난 특히 홍명보가 외국에 나가 코치를 데려오는 것보다 선수들을 직접 보고 좋은 선수를 선발하는 것이 우선이라고 말했지만 듣지 않았다. 사실 외국에 나가서 감독이 정말 열심히 코치 스카우팅 작업을 하는지 모니터링이 필요할 것이라고 밝혔는데요. 이를 들은 많은 축구팬들은 그냥 국민 세금으로 유럽 휴양을 가는 것이 아니냐. 이러다가 축협처럼 국내 코치가 선발될 가능성이 더 높은 게 사실이라고 반응했는데요. 전문가들은 이를 두고 먼저 정몽규 회장이 사퇴하는 게 가장 빨리 축구협회가 변화하는 길이라고 외치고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부탁드립니다.